주 52시간의 함정. 사라진 건 야근이 아니라 야근수당. 무능한 상사는 야근을 만든다. 주 52시간 근무제가 시행된 지 몇 년이 지났지만 사무실 야근은 줄었을지 몰라도 재택 야근은 오히려 늘어났다. 특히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체감은 크게 다르다. 대기업은 PC 자동 off, 근태 시스템 강화, 법무팀 감시 등으로 사무실 내 야근이 거의 사라졌다. 임원들도 법 위반 처벌을 두려워해 직접적인 지시는 삼간다. 반면 중소기업은 제도 준수가 느슨하고 포괄임금제 악용이 여전하며 상사의 개인 성향에 따라 재택야근과 은근한 압박이 빈번하다. 직장갑질 119 자료를 보면 괴롭힘 초과근무 제보의 절반 이상이 중소기업에서 발생한다. 대부분 대기업 출신인 기업 상층부는 요즘 누가 야근시켜요? 갑질이요. 요즘은 윗사람들이 아랫사람 눈치 보며 다니죠.
정말 세상 좋아졌어요.
라며 자화자찬하지만 젊은 직원들, 특히 중소기업 실무자들은 집에서 새벽까지 일하는데 수당도 못 받고 상사는 네가 무능해서 늦게 하는 거 아니냐고 탓한다. 라고 호소한다. 왜 상하층의 인식이 그리고 기업 규모에 따라 현실이 이렇게 엇갈릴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다.
Talent hits a target no one else can hit. Genius hits a target no one else can see.
재능은 다른 누구도 맞출 수 없는 목표를 맞춘다. 천재는 다른 누구도 볼 수 없는 목표를 맞춘다. 그런데 많은 상사들은 이 재능조차 없으면서 아랫사람의 노력을 자신의 성과로 착각한다. 윗분들은 기업 문화가 개선됐다고 하는데 왜 젊은 직원들의 말은 다를까? 상위 관리층은 PC off 제도와 퇴근 강제로 표면적 야근이 사라진 것을 개선으로 본다. 하지만 실무자들은 재택근무가 늘면서 문자나 카톡으로 늦은 밤 업무 지시가 쏟아지고
이를 자발적으로 몰아
수당을 주지 않는 현실을 겪는다. 직장갑질 119 자료에 따르면 직장인 32%가 초과 근무를 해도 수당을 제대로 받지 못하며 포괄임금제 악용으로 공짜 야근이 여전하다. 야근의 원인은 대개가 윗분의 무능과 야심 때문이다.
Laurence J. Peter의 피터 원리처럼
In a hierarchy, every employee tends to rise to his level of incompetence.
계층 구조에서는 모든 직원이 자신의 무능력 수준까지 승진하는 경향이 있다. 무능한 상사가 자리를 차지하면 아랫사람이 그 빈자리를 메워야 한다. 집에 가서 야근. 주 52시간제는 사무실 근로시간을 제한하지만 재택야근은 증거 입증이 어렵다. 퇴근 시간이 되면 회사에서는 내쫓듯이 퇴근을 시킨다. 하지만 내일 아침까지 해오라는 일이 있으니 집에 일을 싸들고 가서 해야 한다. 그러나 윗분의 논리는 이렇다. 그건 네가 무능해서 시간 내에 일을 못 끝냈기 때문이지. 회사에서 강제로 야근시킨 것은 아니다.
상사가 퇴근 후 "이거 좀 봐줘" 라고 메시지를 보내면 다음날 아침까지 집에서라도 수정을 해야 한다. 이는 법적으로도 연장 근로지만 회사들은 자발적이라고 주장한다.
특히 악질적인 경우는 공부 모임을 빌미로 재택야근을 강요하는 곳이다.
퇴근하려는 직원에게 상사가
너 퇴근 빨리 해봤자 술이나 마시고 놀기나 하겠지. 너의 미래를 위해 젊었을 때 책 한 글자라도 읽으란 말이야. 내일부터 우리 업무력 향상과 너의 미래를 위해 세미나도 하고 토론도 하자. 라고 말하며 퇴근을 막는다. 매일 저녁 토론과 발표를 강행하고 준비는 근무 시간에 하면 안 된다. 공부니까 집에서 해오라고 지시한다. 결과적으로 직원들은 집에서 밤늦게까지 자료를 만들고 다음날 피곤한 몸으로 출근한다. 상사는 이건 야근이 아니라 자기개발이라며 수당은커녕 일종의 복지라고 궤변을 늘어놓는다. 이는 명백한 노동 착취인데 교육이라는 포장으로 법망을 피해간다. 야근을 부르는 윗분의 무능.
많은 상사가 야근을 아랫사람의 무능으로 돌린다.
유능하면 정시 퇴근하지 라는 말은 클래식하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진짜 무능한 사람은 윗사람이다. 사례. 무능한 윗분의 반복 수정.
한 번에 끝날 수 있는 일을 윗분들이 자꾸 수정한다.
수정해서 가져가면 또 수정한다. 또 수정해서 가져가면 윗분과 연락이 안 된다. 윗분은 퇴근 시간 다 돼서 나타나 또 수정 지시를 한다. 다음날 아침까지 완성해 놓으라고 한다. 결국 야근해야 한다. 다음날 아침 윗분은 외근 나가서 연락이 안 된다. 아랫사람들은 허탈하다. 그런데 윗분은 퇴근 5분 전에 갑자기 나타나 또 수정을 지시한다. 또 야근이다. 유능한 윗분은 다르다.
초안을 만들어서 가져가면 파일을 달라고 한다.
그리고 본인이 직접 수정해서 팀원에게 나눠주고 추가 의견 없으면 그대로 제출하라고 한다. 같은 일도 윗분의 성향에 따라 1시간 만에 완료되기도 하고 일주일이 걸리기도 한다.
Simon Sinek의 말처럼 Incompetence is the true crisis of leadership.
무능이 리더십의 진짜 위기다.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윗분.
엑셀 기본 함수도 모르고
구글 검색조차 제대로 못한다. 외부 미팅에서 발표 자료를 준비해야 하는데
이 표 어떻게 정렬해?
이 차트 색깔 바꿔봐 하며 수시로 팀원을 부른다. 낮에는 바빠서 못 도와주다 보니 결국 저녁 6시가 넘어 지금 당장 이거 좀 도와줘 라고 카톡이 온다. 집에 가서 화면 공유로 하나하나 알려주다 보니 새벽 1시가 된다. 쓸데없는 일을 자꾸 만드는 윗분. 불필요한 보고서나 형식적 자료를 수시로 요구한다. 본질적인 업무는 뒷전이고 윗분의 이상한 철학 때문에 전혀 쓸데없는 일을 자꾸 만들어서 밤샘 작업이 반복된다. 지나치게 청결하고 꼼꼼한 윗분.
지나치게 청결하여
조금이라도 지저분한 것을 못 참는다. 항상 아랫사람들에게 정리정돈을 지시하고 본인도 하루의 절반 이상을 정리정돈에 시간을 보낸다. 정리정돈을 하느라 다른 일을 못한다. 그런데 막상 정리정돈을 끝내고 일을 시작하면 책상이 흐트러지게 되는데 그것을 또 못 참고 수시로 정리정돈을 시킨다.
지나치게 소심한 윗분.
너무 걱정이 많다.
일이 잘못될까 늘 걱정이 많아서 정작 일을 시작하지도 못한다.
늘 남들의 의견을 물어보고
모두가 의견을 낼 때까지 일을 진행시키지 못한다.
의견이 없다고 말하면 반대라고 오해하고
고민하고 걱정한다.
일은 도대체 언제 시작하나?
결국 마감 시간 닥쳐서야 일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야근이다.
회의를 너무 사랑하는 윗분.
빨리 일을 시작하면 되는데 늘 회의실에 모이게 하고 하루 종일 회의가 끝나지 않는다. 회의실에 모여서 끝없는 회의를 할 시간에 빨리 일을 시작하면 되는데 회의 때문에 일을 못한다. 회의가 끝나도 일을 시작하기 힘들다.
아랫사람을 자꾸 자기 책상으로 불러 잔소리와 훈계를 시작한다.
결국 퇴근 시간을 넘길 때까지 잔소리를 하다가 본인만 먼저 퇴근한다. 그제서야 팀원들이 일을 시작할 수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울리며 또 전화로 잔소리를 시작한다. 제발 일 좀 하자. 야근을 부르는 윗분의 야심.
이는 무능한 윗분과는
또 다른 유형이다.
이런 유형의 윗분은 본인의 야심 때문에 팀원들을 야근으로 몰아넣는다. 본인의 승진 욕심에 항상 어려운 업무만 자원하고
심지어 다른 부서의 업무도 끌어온다.
부서 한계를 넘어선 업무량으로 팀 전체 야근을 밥 먹듯이 한다.
반면 어떤 부서의 팀장은 항상 일을 다른 부서에 떠넘긴다. 그래서 그 부서는 매일 정시 퇴근하고 한가롭다. 본인 성공 위해 아랫사람을 이용.
상사는 친절한 척
웃으며 과중한 업무를 떠넘긴다. 너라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프로젝트 맡긴다 라고 칭찬처럼 포장하지만 실제로는 본인 실적을 위해 위험한 일을 밀어붙인다.
마감 직전에
왜 아직 안 끝났어? 네가 처리 못해서 늦는 거지 라고 뒤집어 씌운다. 이런 상사는 일종의 dark empath라고 할 수 있다. 사이코패스 윗분. 회의실에서 팀원 한 명을 지목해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못하냐? 너 여기서 뭐 먹고 사냐? 라고 공개적으로 모욕한다.
동료들이 보는 앞에서 창피를 주면
본인 기분이 좋아지는 유형이다.
피해 직원은 충격으로 며칠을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일을 해가면 또 다른 문제로 면박을 준다.
젊은 직원들의 건강을 해치고 이직까지 부르는 야근과 회식.
야근이 사라졌다고? 갑질이 사라졌다고?
회식과 음주 강요도 사라졌다고. 업무량은 그대로, 직원은 감원했는데 강제로 주 52시간 한다고 야근이 사라질 수 없다.
사라진 것은 야근이 아니라 야근 수당이다.
친구는 회식 강요 안 한다고 하지만 불참시 따돌림 우려로 직원들은 어쩔 수 없이 참석한다. 직장갑질 119 제보 사례처럼 일부 기업에서는 회식 자리에서 폭언이나 새벽 강요가 여전하다. 숨겨진 야근과 강요된 회식은 번아웃, 우울증, 이직률 상승을 부른다. 젊은 직원들은 일과 삶의 균형을 중시해 이런 환경을 견디지 못한다.
진정한 변화는 제도 강화가 아니라
무능한 리더를 걸러내고 유능한 문화를 만드는 데 있다. 아랫사람의 야근은 상사의 무능을 덮는 희생양일 뿐이다.